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성 스위첸 포레스트 단지 안에 왔습니다.
예, 예. 예.
몇 세대 아파트죠?
저희 칠백오십오 세대입니다.
칠백오십오 세대고 지금 계속해서 입주를 하는 아파트잖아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입주 중이죠.
평형이 뭐가 있죠?
평형대가 엄청 다양해서 팔사가 저희 주력이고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육십 평, 칠십 평, 팔십 평.
네. 네. <laughs> 구평 팔십사 타입 얼마입니까?
팔사 타입 사억 오천 스타트입니다.
할인된 금액이 사억 오천부터인 거죠.
그렇죠. 할인. 예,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조건이 바뀌어서 왔잖아요.
예, 예.
어떻게 바뀌었죠?
일단 파격 조건인데 쭉 할 때 뭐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
네.
영원.
그렇게 변경됐네요.
예, 그렇죠.
좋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여기 전화해서 이재용 부장님한테 물어보면 되고.
예, 그렇죠.
구육 타입 얼마입니까?
구육 타입 오억 칠천부터 시작입니다.
할인된 금액이고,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때 특별 혜택을 받고 싶으면 누구를 찾아야 돼요?
네. 네, 조민지 실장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네요.
네, 조민지 실장 찾아주시면 특별 혜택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구조 한번 볼까요?
네, 서른여덟 평 테라스 타입이고요.
예.
네, 이쪽에 들어오시면 처음 이쪽은 이제 신발장 들어있고 이쪽은 이제 팬트리로 되어 있어요. 네, 엄청 넓죠?
엄청나게 넓은. 네.
그리고 이쪽 들어오시면 판상형 타입으로 해서 바로 옆쪽에 욕실이 들어가고요.
음, 깔끔하게 여기가 욕조가 있고.
네, 네, 화이트 톤으로 해서 되게 예쁘게 들어가죠. 자녀방인데요.
예.
자녀방에 통창 들어가기 때문에 또 시원한 느낌도 들고요.
음, 개방감이 좋네요.
네,
미용실 기계 의자도 있고.
그렇죠. 보시면은 또 여기 자녀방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음, 이제 붙박이장이 무상.
네.
그리고 저 아름다운 우리 조경이 보이고.
네, 여기서는 조경이 되게 잘 보이죠. 이쪽에 오시면 저희가 이제 주방 거실로 되어 있는데 주방이 엄청 넓어요.
이거 이제 기본 자재들인 거잖아요.
네, 주방에 여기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네, 이제 엄청 넓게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와.
그리고 위에 이제 상판을 엔지니어 스톤으로 해가지고 더 고급스럽게 해드렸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 기본인데 엄청 고급스러워요. 우물천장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네, 저희가 또 우물천장이 양쪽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안, 주방 팬트리가 하나 이렇게 더 큼직하게 더 있어요.
음, 여기도 엄청 넓네요.
네, 엄청 넓죠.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가전제품이랑 소파 뭐 이런 거 빼고는 다 무상으로.
네, 저희 에어컨 다섯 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 작은 방 붙박이장, 그 다음 엔지니어 스톤 해가지고 이렇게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좋습니다.
네.
네, 컨디션 너무 좋고.
네. 그리고 이쪽은 세탁실로 해서 이제 엄청 넓게 들어가 있고요.
세탁실.
네.
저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
실외기실 들어가 있어요.
좋아요. 가로 배치도 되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넓은 거실.
이것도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그렇죠. 네, 특화된 곳.
테라스 타입.
테라스 타입입니다. 야외 테라스.
음.
와, 또 이 물도 쏟아지네요.
네, 여기 지금 조경으로 해서 저희 엄청 멋지게 지금 물이 쏟아지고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그쵸?
마치 계곡에 있는 느낌.
여기 지금 테라스 타입이 여기 이쪽에서부터 해서 저 뒤편으로 해서 좀 넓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안방 이까지 전부 다 테라스 타입.
네.
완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쵸.
아, 진짜 길다. 뭐 고기 구워도 되고 화분 심어도 되고.
네, 화분하고 뭐 이제 강아지 있으신 분들도 여기 이제 놀이터, 강아지 놀이터로 하셔도 되고 엄청 넓게 잘 빠졌어요.
어. 네. 애들 물놀이 해줘도 되고.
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저기 보시면은 완전 이제 다른 데 온 것 같처럼.
힐링이 되겠네요.
네.
저기 또 산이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
네, 산도 보이고 엄청 좋아요.
정말 갖고 싶은 공간.
맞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아트홀도 전부 다 무상.
네. 안방인데요.
음.
안방에 보시면 이제 그 욕실, 안방 욕실이 완전 저희가 이제 호텔식으로 해서 분리도 되어 있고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빠져 있어요.
좋.
만 해도 지금 저희는 무상으로 해드리는 거지만 이게 이렇게 하는 비용만 해도 지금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케이씨씨 특화 욕실이죠.
그쵸. 이건 저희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다른 곳에 가시면 이렇게만 하신다고 해도 돈이 꽤 많이 들어가죠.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따로 쓰기도 좋고 청소하기도 좋고
네, 건식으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삼 단 분리 호텔식 욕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여기 드레스룸, 드레스룸 길게 빠져 있어가지고 꽤 넓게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창, 창이 있어가지고 환기도 잘 돼요.
아, 음. 창문도 크고. 여기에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여기 위에 전화로 전화 주셔서 조민지 실장 찾아주시면 됩니다.
조민지 실장을 찾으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조민지 실장 찾아주시면 저만의 특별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편안하게 오시는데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실장님만의 특별 혜택이 따로 있네요.
네. 네네, 그렇죠.
조민지 실장님.
네, 조민지 실장입니다.
좋습니다.